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싸움을 피하는 대화의 기술
싸대기의 워워.
일야입니다.
자, 이하님, 평소에 애정 표현 잘 하는 편이세요?
아, <laughs> 저는 뭐 제가 하고 싶을 때만 조금 하는 편이에요.
음, 그렇구나.
<laughs> 예, 오화님은 어떠세요?
저 장난 아니죠? 엄청나요?
아, 그렇다 치고. <laughs> 자, 이게요, 서로 코드가 맞으면 괜찮은데요, 서로 다른 경우 굉장히 난감합니다.
맞습니다. 특히나 한쪽이 좀 과하게 애정 표현을 요구하는 경우엔 꼭 싸움이 생기거든요. 자, 그런데 이렇게 애정 표현을 갈구하는 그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. 왜일까요? 상황극부터 만나보시죠.
자기는 내가 어디가 좋아?
아, 또 그 질문이야? 넌 맨날 확인하는 거 지겹지도 않아?
아, 그니까 내가 확인하기 전에 자기가 먼저 이야기해주면 좋잖아.
사랑한다, 사랑해, 겁나게 사랑해. 됐어?
아, 왜 말을 그렇게 해? 내가 자기랑 사귀는 게 너무 좋아서 그래서 확인하고 싶은 건데 이해가 안 돼?
아, 진짜 짜증나. 너 애정결핍 걸린 속인 같아. 좀 적당히 좀 해. 아, 그런데 제가 오프닝 때 얘기했잖아요. 이렇게 애정을 갈구하는 상대에게 뭔가 이유가 있다고. 어떤 이유가 있는 거예요, 대체?
이게 혹시라도 여자분이 실수를 한 경우도 있을 거예요.
무슨 실수?
뭐 남자한테는 잘게 이러고 나이트를 갔다거나 <laughs> 어, 뭐 다른 남자친구랑 꽁냥꽁냥 하다 걸렸다든가.
아, 뭔가 전적이 있을 때?
<laughs> 그렇죠. 그래서 의심을 살 수밖에 없는 <laughs> 상황이 있을 수도 있고요.
아하. 어.
그랬을 경우에는 뭐 여자가 행동을 조신하게 해야겠죠.
아, 그럴 때 여자가 저렇게 나가면 안 되고, 사랑해.
<laughs>
나 진짜 자기밖에 없어. 알지?
아, 원래 <laughs> 어, 방귀 낀 놈이 쓱낸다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?
이렇게 납작 엎드려야죠. 어? 아. 오케이. 그러면 이거는 이유가 있다 쳐. 그 다음에 그럼 남자가, 여자가 저런 그 전적이 없는데 남자가 저런 경우 뭐가 문제일까요?
네. 음. 이런 경우에는요, 남자가 진짜로 애정결핍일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애정결핍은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. 그중에서도 이제 어렸을 때 충분하게 이제 애착관계가 형성이 안 된 경우, 네, 부모님이랑 애착관계가 형성이 안 된 경우 이렇게 여자친구한테 약간 집착하는 모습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.
아, 부모님이랑요? 아.
그래서 이런 친구들은요, 아, 내가 조금 애착 관계에 문제가 있구나, 내가 약간 좀 이렇게 애정결핍 증세가 있구나라고 자각을 하시면 어, 자기가 본인이 좀 스스로 개선하려는 노력이 좀 필요합니다.
음. 어, 어떤 식으로 좀 노력을 할 수 있을까요?
어, 예를 들어서 그렇게 말을 하기 전에, 아, 미안한데 내가 원래 좀 그렇잖아, 자기가 좀 이해해줘, 이렇게 귀엽게 말할 수도 있고요.
음. 아.
한 열 번 물어볼 거 한 다섯 번만 <laughs> 물어볼 수도 있겠죠. 상대방을 피곤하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.
아, 어제 했으니까 오늘은 패스.
그렇죠. <laughs> 아, 그리고 또 자기가 이렇게 상처받는 경우가 있거든요.
음.
상대방이 어, 애정결핍 걸리는 사람들은 표현, 표현을 안 해줬을 때, 아, 내가 저 사람 나 싫어하나?
음.
아, 애정이 변했나?
아.
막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아, 아니야, 아니야. 내가 좀 내가 애정결핍 현상이 좀 있어, 아닐 거야, 그거 확인해 볼 수도 있는, 좀 자기 자신한테 너그러워질 수 있고 상대한테는 좀 귀찮게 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겠습니다.
어, 좋은 것 같은데요. 그러면은 상대가 애정 결핍인 경우 이 연인도 뭔가 이 상황극처럼 행동하지 않고 다른 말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해주는 게 좋을까요?
어, 내 연인이 애정결핍이다 그러면 무시하거나 이렇게 구박하지 <laughs> 마시고요. 아, <laughs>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잖아요.
으이그.
그러니까 충분히 이, 이, 어, 상대방이 인정할 수 있도록 충분히 애정 표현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스킨십도, 가벼운 스킨십도 좋고요. 말로 사랑해, 난 네가 참 좋아, 너가 있어서 고마워, 이런 표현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
자, 그러면은 표현을 갈구했던 남자와 그런 남자친구가 정말 피곤하고 귀찮기만 했던 여자친구, 지금의 이 해결책을 반영한다면 대화가 어떻게 변했을까요? 개선된 상황을 지금 만나보시죠.
자기는 내가 어디가 좋아?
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좋은데?
아, 좀! 아, 그런 거 말고 진짜로 솔직하게 얘기해줘. 자기같이 멋진 여자가 내 여친이라는 게 믿음이 안 가서 그래.
어이구, 어이구, 우리 자기 내가 그렇게 좋아요. 우쭈쭈쭈쭈쭈쭈 우쭈쭈쭈쭈쭈.
아이, 몰라, 몰라. 계속 불안하단 말이야. 가끔은 꿈 같고 자기가 떠날 것 같아.
아이, 가긴 내가 어딜 가. 나는 늘 자기 옆에 있어. 사랑해. 잘 보셨죠? 혹시 내가 애정결핍은 아닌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내 상대가 애정결핍이라면 사랑으로 돌봐주는 이런 대화 한번 시도해보세요.